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그 56세 되신 그 남자분의 그 사주와 또 올해 운이 안 좋아서 이 사람이 안 좋은 일만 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감명했는데 왜 그런가를 한번 짚어봅시다. 그러면 맨 처음에 이제 이 팔자, 내가 태어난 8글자를 가지고 한번 이 사람의 초년 운부터 말년 운까지 한번 짚어봅시다. 그런 다음에 대운, 왜 내가 이렇게 올해 안 좋은지 이렇게 대운과 세운, 월운까지 해가지고 그 결론을 한번 내려봅시다. 자, 이분 보니까 이에는 무토로 이제 이 줄을 섰네요. 그리고 밑에는 이제 제일 중요한 그 태어난 나라하고 태어난 올해에 이 신금이 들어있죠. 오행으로 보면 금기운이죠. 금기운도 양기운이니까 엄청 세죠. 그런데 밑에 보니까 예, 식신이 들어있죠. 식신은 십성으로 봤을 때 이런 사람들은 이제 태어날 때부터 먹을거리가 안 떨어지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이제 무슨 사회생활을 하면서 무슨 회사 생활을 하든가 무슨 자기 사업을 한다든가 하면은 거기서 내가 진짜 그 전문가가 되는, 장이 되는 그러한 성향을 갖고 있죠. 학자도 마찬가지죠. 자기 학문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보면 끝까지 파고들어서 세계적인까지 다 이렇게 파악해서 그것이 진짜 맞는 말인지까지 파고드는 그러한 성향이 있죠. 특히 또 뭐 연예인이나 이런 사람들도 보면 굉장히 실질적으로 내용 있게 연기를 하는 그리고 끝까지 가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 이 사람들이 그래서 말년에 가서 이런 사람들이 후회 없이 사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초년에는 한번 봅시다. 어떻게 지냈는가를. 초년은 정인하고 겁재가 있네요. 겁재가 이게 경쟁 아니에요. 그리고 이 정인은 머리고, 그래서 학창 시절에 어렸을 때 아주 공부를 잘하고 상대한테 절대 뒤지지 않는 그러한 그 우수한 학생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건 절대적으로 그 경쟁에서 안 지는 이런 겁재의 운이잖아요. 그리고 이 말년에 가서는 이 비견과 정인이 있죠. 그래서 정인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것은 이제 인성이잖아요. 내가 나를 닦는 인성, 그리고 베푸는 거. 그래서 사랑을 베푸는 종교로 보면 이런 뭐 예수나 이런 석가모니 이런 사람들이 베푸잖아요. 그리고 이에는 비견인이 이런 동기죠. 비견은 같이 어깨를 나누는 동업자 아니면 친구들, 여러 나를 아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말년에 이 사람은 자기가 이렇게 가꾼 걸 가지고 말년에는 이렇게 베풀면서 사는 사업을 하면 이 사람은 행복하게 살 수 있죠. 그리고 또 이 십이운성을 보니까 이렇게 이 사람은 지금 현재 56세니까 이때 병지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드러내지 않죠. 또 특히 또 신금이고 이 금기운이 절대적으로 자기를 드러내지 않죠. 그런 상황이 있죠. 그런데 이렇게 해서 사랑을 베푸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제 옆에 사람들 때문에 이제 앞으로 튀어나오죠. 제왕이라는 것은 옛날로 이야기하면 이게 임금 아닙니까? 그래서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사람 말년에 이런 욕심 부리지 말고 이제 사랑을 베푸면서 사업을 하면 이렇게 큰 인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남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팔자는 이렇게 짚어보고 왜 올해 안 좋은가를 이제 짚어보는 게 중요하죠. 이 사람은 그것이 목적이었으니까. 올해는 이 사람이 대운을 10년 동안 지속되는 대운이 임인 대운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천간에는 편재가 있고 밑에 지지는 편재가 있고 밑에 지지는 편관이 있죠. 우리 칠살이라 그러죠, 이게. 그래서 대운에서 이것은 이게 운이 안 움직이죠. 10년 동안 가만히 있죠. 가만히 있다가 이게 이제 세운 해마다 오는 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해마다 운세를 보는 게 그거 아닙니까? 팔자도 마찬가지. 이건 절대 안 움직이는데 대운이 오고 대운도 가만히 있는 세운이 왔을 때 세 개가 같이 움직여가지고 뭔 일이 벌어져서 이 사람 같이 오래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죠. 이게 칠살 운인데 이 사람이 지금 이 팔자에서 식신이 이 편관을 또 치잖아요. 그래서 칠살 장관을 못 하는데 운에서 또 다시 세운에서 올해 운에서 이렇게 그 편관이 들어와서 이제 움직인 거죠. 그래 동착이라는데 우리 명리학에서 이게 동착 움직여 버려 가지고 동착하니까 움직여 가지고 그 회사에서 그 안녕이 생기고 그리고 몸이 이제 그것이 또 너무 벅차니까 또 몸이 아파 버렸죠. 그 사람이 그래서 나한테 감명을 왔는데 그리고 또 인사신이 걸린 거죠. 그래서 4월 달에 이제 더 안 좋았겠죠. 그 형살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일이 생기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같이 동착을 하고 또 형살까지 겼으니 또 이게 또 병지가 가만히 있고 안 튀어나오는 그런 성향인데 이게 또 작동을 하면 이게 몸이 아파 불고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이 사람이 세 가지가 다 안 좋은 운이 있는데 있어서 이제 올해 이 운이 움직이죠. 움직여가지고 올해 안 좋죠. 근데 내년을 보니까 내년은 이제 계묘년 아니에요. 내년은 토끼띠죠. 올해는 호랑띠고. 그래서 내년에 정재와 정관이기 때문에 내년은 또 이 길신 아닙니까? 정재하고 정관이 또 생해주고 그래가지고 올해를 지나가면 이제 풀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까 설명을 이 대운과 세운을 이야기했는데 이 월운까지 이제 또 해마다 월운이 그 1월 달이 그 인목 아닙니까? 그래서 이 편관운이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이제 인사신까지 걸려버리니까 이 사람이 올해 피할 수가 없지, 안 좋은 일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그 작년이나 재작년, 이 작년도 보니까 천간이 상관운이잖아요. 그래서 미리 이제 그 예보가 들어왔는데 그것을 조심했어야 하는데, 예? 그래서 올해 갑자기 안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은 작년부터 인생이 낌새가 안 좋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동착을 3개, 4개가 겹쳐보니 또 식신이 나이가 먹어서 이제 이 팔자대로도 안 가고 이 환경에 따라서 작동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 사람이 팔자도 벗어나서 그 환경에 적응되는 운에서 동작해보는 이 팔자가 감당을 못하고 운에서 이렇게 동해가지고 올해 안 좋은 일이 계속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오늘도 그 56세 되신 남성분 안 좋은 일만 생겨서 감명한 그분을 가지고 같이 이렇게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